또한 한 번의 사용만으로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이 영향을 받아 마약에 대한 갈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24시간 365일 뇌를 지키는 대한뇌졸중학회입니다. 저는 분당서울대병원 신경과 김준엽이고요.
저는 분당 서울대병원 신경과 김낙훈입니다.
요즘 마약이 사회적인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중독 말고도 뇌혈관 질환과 연관되어 있다고 혹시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응급실 당직을 서다 보면 고령 환자에게서 뇌졸중이 잘 생기니까 주로 노인 환자분들을 경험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간혹 젊은 분들이 오시게 되면 특별한 원인을 찾게 됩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원인이 발견되지 않은 경우들이 있는데, 그럴 때는 최근에는 마약에 대한 선별검사도 종종 하고 있는데요. 거의 나올 것 같지 않은데 최근에는 마약에 대한 선별검사에서 양성이 나온 경우들도 있어서 간혹 놀라곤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혹시 마약이 중독 말고도 뇌혈관 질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마약의 중독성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지만 중독 외에도 특히 뇌혈관에 심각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약을 사용하게 되면 단순히 기분이 좋아지고 정신이 맑아진다는 일시적인 느낌을 넘어서서 뇌혈관에 직접적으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마약이 뇌혈관 질환에 미치는 영향은 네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약은 혈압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는데, 이러한 기전을 통해서 혈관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고 뇌혈관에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장기적으로 고혈압이 지속되면 뇌졸중이나 뇌출혈 같은 심각한 뇌혈관 질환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고요. 두 번째 기전으로는 혈관을 구성하는 세포에 직접적인 독성 영향을 미쳐서 혈관이 손상되거나 또 딱딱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뇌로의 혈류를 방해해서 뇌졸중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혈관 염증이 있는데요. 마약은 뇌혈관을 포함한 전신의 혈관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두꺼워지거나 손상될 수 있으며 이는 뇌졸중이나 다른 뇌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마약으로 인해서 혈액 내에 응고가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러한 기전들로 인해서 뇌경색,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뇌경색과 뇌출혈은 뇌조직이 손상되면서 뇌기능이 영구적으로 저하될 수 있고 사망이나 장애를 겪을 위험이 높은 심각한 질환입니다.
말만 들어도 마약은 당연히 굉장히 무서운 후유장애를 남긴 것 같은데, 특히나 영향을 뇌혈관 질환에 많이 주는 마약은 어떤 게 있을까요?
좋은 질문인데요. 뇌혈관 질환에 특히 큰 영향을 주는 마약으로는 코카인과 흔히 히로뽕이라고 불리는 메스암페타민이 있습니다. 이들 마약은 자극제 계열로 뇌와 몸을 강하게 자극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코카인은 혈관을 수축시키는 효과가 매우 강해서 뇌혈관이 급격히 좁아지면서 혈류가 잘 통하지 않을 수 있고, 이로 인해서 뇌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 공급이 중단되고 뇌경색이나 허혈성 뇌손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메스암페타민은 뇌혈관을 직접 손상시키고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경화작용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혈관이 유연성을 잃고 쉽게 파열될 수 있으며 뇌출혈 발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자극성 마약들은 우리의 혈관 시스템에 매우 해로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작은 사용만으로도 심각한 뇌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후유증은 그럼 한 번만 해서는 생기지 않을 것 같고 여러 번 많이 마약을 하는 사람들에게 생길 것 같은데요. 혹시 한 번만 하는 거는 괜찮지 않을까요?
마약에 대해 한 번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 마약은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극성이 강한 마약은 사용 직후 혈관이 급격히 경화되고 좁아지면서 혈압이 급격히 오를 수 있고 뇌와 혈관에 큰 스트레스를 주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약해져서 뇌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혈류가 방해받아서 뇌경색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코카인이나 메트암페타민 같은 자극성 마약은 뇌와 혈관에 미치는 즉각적인 영향이 커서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뇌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번의 사용만으로 우리 뇌의 보상 시스템이 영향을 받아 마약에 대한 갈망이 생길 수 있는데요. 이처럼 마약은 단 한 번의 사용만으로도 중독과 뇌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무서운데요. 마약은 중독도 문제지만 뇌혈관 질환에도 정말 나쁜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렇다면 뇌졸중이 어떤 게 생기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립니다.
마약으로 인한 뇌졸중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자극성 마약을 사용하게 되면 혈압이 가장 먼저 급격하게 상승합니다. 이로 인해서 뇌혈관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혈관벽이 파열되는 경우에는 뇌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약 사용 후에 갑작스러운 뇌출혈이 발생하게 되면 환자는 의식을 잃거나 신체 일부가 마비되는 등의 심각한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뇌출혈은 특히 젊은 층에서도 빈번하게 일어날 수 있어서 더욱 위험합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마약이 혈액의 응고작용을 촉진하거나 혈액이 혈관 속에서 쉽게 뭉쳐지도록 만들어서 뇌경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부위의 뇌세포가 손상되고 영구적인 뇌기능 손상과 장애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마약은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는 여러 경로를 가지고 있고 그 결과는 생명의 위협을 주고 회복이 어려운 후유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마약으로 인한 뇌졸중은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에 그치지 않고 환자의 삶의 질, 그리고 또 보호자분들의 삶의 질, 사회적 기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이 필요합니다.
네, 맞습니다. 마약은 중독도 참 문제지만 뇌졸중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들 모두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뇌졸중뿐만이 아니더라도 중독되지 않도록 마약은 바로 근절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대한뇌졸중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